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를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더워진 날씨 속에서 저희들 많이 힘들고 지치지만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새롭게 힘을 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직도 상황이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조금은 불안하고 또 어렵지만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또한 안정 가운데 거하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시나 아팠던 친구들이 있다면 주님 함께해 주셔서 하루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마음이 아팠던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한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기는 빌립보예요. 빌립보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난 일을 들어본 사람도 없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이곳에 왔어요. 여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은 안식일이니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야겠어. 바울은 강가로 갔어요. 강가에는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 중에는 루디아도 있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바울이 가까이 가보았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기도가 끝나자 바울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바울의 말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바울이 힘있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루디아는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어요. 루디아가 바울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드디어 빌립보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바로 루디아예요. 집으로 돌아간 루디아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분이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정말 정말 기뻐요. 루디아는 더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의 말을 듣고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이제 루디아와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사람들에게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옷감을 팔면서도 손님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저희 집에 오셔서 편히 쉬세요. 맛있는 음식도 드세요. 여기에서 예수님을 전하세요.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옷감을 팔아서 번 돈으로 바울을 도와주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바울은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더 힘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으로 오세요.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빌립보에 교회가 생겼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는 제자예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섬기며 살아요. 안녕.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하나님, 루디아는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섬기며 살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송학대교회 예꿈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광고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 더워. 친구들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졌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물 많이 마시고 더운데 나가지 말고 밖에 나갈 때는 꼭 마스크를 쓰고 건강히 잘 지내다가 전도사님과 만나도록 해요. 이제 전도사님이 광고를 해줄게요. 첫 번째 광고예요. 친구들, 거리두기 사 단계가 되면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이 거리두기 사 단계가 이 주 동안 더 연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팔월 팔일, 팔월 두 번째 주까지는 집에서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도 예배 잘 드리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사진으로 찰칵, 동영상으로 찰칵 담아서 각 반 선생님이나 전도사님께 꼭 보내주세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예배 끝나고 광고 시간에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두 번째 광고예요. 사실 특별한 광고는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 요즘 너무 덥고 코로나도 많으니까 건강 유의하세요. 건강 조심히 잘 지내다가 우리 교회에서 다시 만나요. 이제 예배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의 모습이에요. 함께 볼게요.
주세요. 사랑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함께 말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그리스도를 너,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너희는 나를 도망가 자야 해요.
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그런데 십일 장 아멘.
우와, 정말 멋지다. 우리 친구들 찬양하는 모습, 예배드리는 모습이 정말 멋지지요. 예배드리는 모습을 우리 오늘 소개해준 친구들처럼 동영상으로 사진으로 담아서 전도사님한테 꼭 보내주세요. 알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건강히 잘 지내요. 안녕!